이번에는 스에코의 분열된 자아라는 맵이고, ticket taker, 티켓 가지고 있니? 예, 내 티켓 줌. 오케이, 오케이. 오! 들어갈 수 있게 되었어요. 우후! 팬. 후후! 뭐야? 뭐야? 아니, 좋아 죽은 거야, 설마 진짜? 저기요. 워너뮤직 레이블 소속 미국의 래퍼 겸 가수인 스에코라는 사람의 메타버스 존이라고 하네요. 이 BGM이 틱톡에서 되게 유명한 곡이라고 합니다. 너 어디 가려고 그러는 거야? 아, 나는 스에코 만나는 거 못 참겠어. 빨리 날 만나게 해줘. 나는 스에코의 단 하나의 매니저. <laughs> 차가 부서졌다고 합니다. 아니, 뭘 하면 차를 저렇게 망가뜨려? 매니저 바꿔야겠는데? 이걸 한번 들어가 볼까요? Jump it. 예, 스에코다. 안녕. 나보고 찾아달라 그러는 것 같은데. 오, 야, 야, 가자고, 가자고, 가자고. 얍, 얍, 얍. <laughs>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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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일단 위에 있는 것부터 처리를 한번 해볼까요? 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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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얍. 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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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얍. 야, 이번에 안 따랐어. 이거 봐. 야, 뭔데 이거? 아니, 아, 핀줄 페인트네. 이거 약간 피가 더 많아. 오. 예! 죽였고요. 됐어, 됐어. 야, 잘하, 맞아. 브금이 바뀌었어. 뭐야? 엥, 뭐야? 아, 죽었다. 아, 뭐 이거 죽이면 안 되는 건가 설마? 그렇지만 죽여버렸어. 그런 무서운 얼굴로 다가오면 당연히 조금 어렵지 않을까. 이것도 부실까? 야, 이것도 부시는 함정이 있는 것 같은데 이것도 부실게 내가? 내가 기차 부시라 해서 이것도 다 부신다. BGM 너무 좋다. BGM 너무 좋아. 근데 진짜 어썸. 뭐야? 아, 이렇게 또 모아야 되는 거야? 여기도 또 점프맵인 것 같아요. 스에코의 친구를 찾아서 이야기를, 이것을 듣는 것을 멈출 수 없다! 나는 글로 한번 가보고 싶어. 빠요. 에이, 오케이, let's go. 다시 스에코한테 돌아갑시다. 하하, 너희는 big fan이지만 스에코가 바로 앞에 있는 것조차 눈치를 못 채지. 멍청한 녀석들. 아사데나 30. It was fun while it lasted time. 근데 우리가 그걸 알아야 될 필요가 있을까요? <laughs> 퀘스트를 하기 위해서 외워야 된다고. 오케이, awesome, bye. 냠냠. 뭐야, 스에코의 어린 시절이야. Oh my god, oh no. We also need to save lion. 우리는 뭐야, 사자를 보호해야 된다고? 왜?
뭐야? 뭐야? 아, 잠깐만, 뭐야, 뭐야, 뭐야. 헐, 나 이 노래 알아. 나 이 노래 춤출 때 자주 써, 가끔씩. 이 노래가 스에코 거야? 아, 저기 대박 많은데? 대체 어떤 어린 시절을 보낸 거야, 도대체? 치고 빠지기 권법. 하하. 끼었죠? 아무것도 못하죠? 아! 에? 내가 스에코를 죽여버렸어! 어떡해. 아, 여긴가? 아, 놀래라, 씨. 또 쫄았잖아. It's good to see you, 스에코. 맨 마지막 노래 내가 너무 좋아하는 노래라서 그런지 진짜. 헉, 뭐야, 나랑 드라이브 하는 거야? Oh my god! 알파 로비로? 잠깐 stop. 야, 나랑 데이트하려 그런 거 아니었냐고. 은근슬쩍 막 이렇게 보내버리고 다시 들어오려고? 와, 저 양아치다 진짜로. 이쯤이 좋겠구만. <laughs> NPC. <laughs> 누가 배세임인지 모르겠지. 아무튼 이렇게 또 스에코의 분열된 자아를 한번 봤습니다.